자, 전산세무 2급 72회 일반전표 판매 활성화를 위해서 인터넷 쇼핑몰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면서 등록 면허세입니다. 얘는 지금 뭔가 취득과 관련된 게 아니라 통신 판매업을 신고하면서 등록해야 되고 그 등록 면허세를 납부한 거예요. 대변의 보통예금 그리고 등록 면허세는 세금과 공과로 처리합니다. 2번 외상매입금 1,000만 원 중에 50%는 당좌수표 줬고요. 나머지는 면제받았네요. 대변에 있던 외상매입금 부채죠. 차변으로 보냅니다. 그때 거래처는 발산 실업. 그러면서 50%는 당사 발행 당좌수표로 지급했죠. 당좌수표 발행하면 대변에 당좌 예금. 나머지는 면제받았답니다. 면제 엔터 치면 채무, 면제, 이익이라는 계정 과목 나와요. 3번 확정 기여형 퇴직연금 보통예금으로 이체합니다. 대변의 보통예금 확정 기여형 퇴직급여라고 처리하죠. 확정 기여형 퇴직급여 영업부니까 800번대 퇴직급여. 확정급여형이면 퇴직연금 운용자산입니다. 4번 어려운 분개였네요. 자기 주식 950짜리를 900에 매각하고 대금은 다음 달에 받기로 했다. 여기까지만 보면 전산회계 1급이에요. 차변에 있던 자기 주식을 950을 대변으로 보내고요. 그리고 900만 원은 다음 달에 받기로 했죠. 미수금. 누구한테 받기로 했는데요? 다현물산. 그러면 원래 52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돼야 돼요. 그런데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기 주식 처분이익과 상계하거든요. 요거 합계 잔액 시산표 또는 재무상태표에 가서 자기 주식 처분 손익 30만원 대변에 있는 거 차변으로 보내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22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됩니다. 5번 원재료를 매입하기 위해서 주식회사 빙고전자와 계약하고 계약금 700을 약속어음으로 지급했네요. 자, 그러면 계약금은 선급금이죠. 빙고전자. 그리고 약속어음을 발행하면 지급어음이라고 썼잖아요. 이 지급어음은 일반적인 상거래에서만 쓸 수 있어요. 일반적인 상거래란 원재료를 매입하거나 상품을 매입하는 거래고요. 원재료를 매입하기 위한 계약금 지급도 일반적인 상거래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약속어음 발행한 거 지급어음, 거래처는 빙고 전자로 처리하시면 돼요. 결산은 없네 여기 이렇게 해서.